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어제 오늘을 놓고도 고민해야 될 여러 경제 현상들이 있겠지만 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뒤를 내다보면서 경제가 어떻게 전환될까, 어떻게 새로운 패러다임에 놓이게 될까 하는 그런 궁금증에 대한 답변도 스스로 찾기 위해 노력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던져진 굉장히 중차대한, 어쩌면 십 년, 이십 년을 놓고 고민해야 될 거대한 변화죠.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 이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부재를 탈중국 현상, 차이나 엑소더스 현상, 이게 가속화되고 있다. 중국을 떠나는 기업들의 모습을 상징하는 것인데요. 역시 글로벌 공급망이 막 재편되는데 이제 중국이 중심이었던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국을 떠나 다른 종류의 공급망으로 재편되고 있는 모습이다 라는 것을 설명드려보고 싶습니다. 정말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공급망 병목 현상으로 세계 뭐 교역도 어려웠고 원자재 부족으로 해서 생산도 지연되고 출시도 지연되고 자동차 신차 출시해서 신청하면 계약하면 일 년 만에 받아보고 정말 어마어마한 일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미중 패권 전쟁이 지속되면서 정말 미국과 중국 간의 거대한 싸움 속에 중국을 압박하는 거죠. 특히 중국에서 생산하는 국내 기업에게도 압박을 가하는 거죠. 그게 반도체법 아니겠습니까? 중국의 생산기지를 둔 다양한 국가들의 그 반도체 기업들에게 중국으로부터 수출하는 그 수출 품목에 대해서만 관세를 부과하는 것이 아니라 각종 보조금이라든가 이런 혜택도 배제하겠다라는 그런 대응, 이게 미중 패권 전쟁의 장기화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도 탈중국을 만드는 가장 지배적인 공급망 재편의 요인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차이나 엑소더스, 이제 공장을 중국에서 나와서 마치 베트남으로 간다. 왜냐하면 중국에서 생산하면 미국에서 관세 장벽으로 수출 못하니까 미국에 수출하기 위해서는 베트남으로 공장을 <laughs> 이전해서 수출해야 된다. 차이나 엑소더스 현상을 나타내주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죠. 이 차이나 엑소더스 현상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십구 년 경제전망 때 말씀을 드렸던 현안입니다. 굉장히 오래된 현안이죠. 그때는 중국을 떠나서 베트남, 그 밖에 아시아 신흥국으로 공장 생산 기지가 이전되는 현상을 강조했었는데 지금은 또 한 차례의 거대한 변화를 우리는 맞닥뜨리고 있다. 그 거대한 변화는 무엇일까? 그런 질문에 대한 답변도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엄청난 명장면이라고 할까요? 어, 역사 속에 우리에게 던져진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천구백칠십이 년입니다. 이월 달에 미국의 닉슨 대통령과 중국의 마오쩌둥 국가주석이 베이징에서 정상회담을 하면서 악수를 하는 장면이에요. 소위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의 만남, 공산주의의 시장경제 개방, 이런 것들을 표현해주는 거대한 역사적인 그런 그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 말이죠. 중국이 세계의 공장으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이후로 세계 교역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데, 특히 중요한 계기 중에 하나가 이천일 년 중국의 더블유티오 가입이죠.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하면서 세계 교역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 모습이고요. 특히 이천 년대 일본을 초월하고 이제 미국을 <laughs> 초월하고 세계 최대 교역국으로 성장하더니 지금까지 세계 교역국으로서 그 지위를 한 번도 내주지 않고 여전히 유지하면서 오히려 세계 무역에서 중국에 차지하는 비중은 더 늘어나고 있는 모습, 세계 교역량에서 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지금 중국의 모습은 과거 천구백오십 년 미국이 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던 그 세계의 공장으로서의 미국의 성장 과정과 매우 흡사한 모습이지 않나, 이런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어쨌든 이제 중국은 명실상부한 세계의 공장으로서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글로벌 공급망 구조를 보면 이 피알씨가 중국입니다. 이 중국을 경유하지 않는 것이 없다. 유럽에는 독일이 있고요. 그리고 아시아를 중심으로 한, 아, 중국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으로 갈 텐데 각종 나라들, 우리나라는 여기 있습니다. 거대, 어, 대국, 여기 대국들 있죠. 경제 대국들. 상위 십이 등 안에 드는 그 경제 대국, 그 사이즈를 우리는 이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중국을 통해서 각종 제품이 전달되는구나. 제조기지를 거쳐서, 어, 제품이 여러분들도 사용하고 계시는 각종 물건들이 중국을 안 거친 게 거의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글로벌 공급망에서도 중국의 지위가 굉장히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글로벌 중간재 수입 시장을 보면 중국의 비중이 갈수록 늘어서 중간재 수입 시장에 중국에 차지하는 비중은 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그냥 정말 말 그대로 압도적이죠. 미국과도 비교가 안 되고 한국과 비교해도 정말 압도적입니다. 그 비중도 압도적이지만 성장세를 보면 정말 더 압도적이지 않나. 글로벌 중간재 수입 시장에서 중국이 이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중간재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다. 이 얘기는 중간재를 수입해서 뭐 한다는 거야? 완제품을 생산하는 나라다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죠. 중국과 아세안 파이브 이들의 중간재 수입 시장 점유율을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중국은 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데요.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 그래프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겠고, 아세안 파이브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는 있지만 여전히 중국을 대체하지는 못하는구나. 최근 들어서 십팔, 이십 년 이렇게 보세요. 아세안 파이브의 중간재 수입 시장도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오고는 있지만 중국이 올라오는 이 기울기와는 비교가 안 되죠. 이런 것들을 보면 아, 글로벌 공급망에서 중국의 지위는 상당하구나, 굳건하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공급망 차질이 시작됩니다. 공급망 차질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거죠. 그 첫 번째 배경은 바로 탈세계화의 진전입니다. 제가 아마 한 몇 개월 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한 육, 칠 개월 전에 탈세계화라는 주제로 경읽남에서 강의를 해드렸었는데요. 이 탈세계화에 대한 내용은 굉장히 중요한 이 강의 영상의 기반이 되니까 혹시 안 보신 분은 그 영상을 이 영상 마치고 보시면 어떨까 추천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보신 것처럼 천구백 년대, 특히 천구백팔십 년에서 이천팔 년대 이 기간은 세계화의 기간이에요. 세계화라는 얘기는 기업들이, 다국적 기업들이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업이 특정 제품을 생산하는데 자기네 나라에서 원자재를 구해다가 자기네 나라에서 완제품을 만들고 자기네 나라에서 소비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세계를 지휘하는, 세계 시장을 많이 차지하는 이런 다국적 기업이 이 제품을 그 나라에서만 생산하는 게 아니라 세계 여러 국가를 거쳐가면서 생산한다. 어떤 특정 원자재는 어디서, 어떤 특정 원자재는 또 다른 나라에서, 제조는 어떤 나라에서, 디자인은 어떤 나라에서, 또 시험 공정과 관련된 건 다른 나라에서. 이게 글로벌 기업 경영이라는 것이 세계를 거쳐서 일어난다. 이런 것을 어떻게 보면 세계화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 세계화가 진전되는 과정에서 중국의 어떤 압도적인 영향력은 거대했었습니다. 그러나 무슨 일이 있습니까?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때를 맞이해서 세계 지디피 대비 수출입이 차지하는 비중이 정점 찍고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디피가 커지면 커질수록 세계 교역에 대한 의존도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지디피가 커지는데 자국 생산을 더 강조한다 라고 해석해 볼 수 있겠죠. 내재화한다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리쇼어링 열풍이 부는 거예요. 경제 위기를 겪었다 보니까 고용도 파탄이 나듯이 일자리가 많이 축소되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뿐만 아니라 각종 국가들이 아, 자국 경제를 먼저 부양시켜야 되겠구나. 자국 경제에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되겠구나. 그럼 일자리를 많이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공장이 자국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세계화가 아닌 탈세계화가 진전되고 있었던 것이다. 언제부터? 이천팔 년부터. 그런데 여기에 코로나십구가 터졌죠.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이 탈세계화의 진전 속에서 더 마중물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이 탈세계화의 진전을 가속화시켰던 일이 바로 미중 패권 전쟁인데요. 주로 이천십팔, 십구 년이 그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에 서로 너 이 정도 품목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릴 거야. 그래, 그렇게 해봐라. 나도 관세 때릴 거야. 그래, 난 추가 관세 때릴 거야. 그래, 나도 추가 관세 때릴 거야. 이게 서로 고관세율을 부과하는 미국과 중국 간의 패권 전쟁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중국에서 생산된 제품이 미국에 수출을 하려면 정말 많은 관세를 물고 미국에 수출해야 되니까 수출하기 유리해요, 불리해요? 불리해요. 그러니까 탈세계화가 진전되는 그런 과정에서 미중 패권 전쟁이 이 탈세계화를 더 기름 붙이는 역할을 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거기에 코로나십구로 공급망의 대란이 있었던 겁니다. 보신 것처럼 어, 우리나라에서도 뭐 자동차 공장이 있는데 그러면 와이어링 하네스 공급이 부족해요. 특정 다른 나라에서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팬데믹으로 셧다운으로 공급이 안 돼요. 공급망 차질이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많은 제조기업들이 원자재 부품이 부족해서 공장이 멈춰서고요. 또 건설사들이 철강 스크랩이 부족해서 건설이 중단되고요. 뭐 맥도날드 가면 뭐 이렇게 쉐이크라는 메뉴가 사라지기도 하고요. 공급망 대란이라는 거대한 이슈가 우리 경제에 등장했었던 거예요. 아, 그런 걸 겪고 나니까 어떤 고민을 합니까? 아, 이 공급망을 globally 이렇게 분산시키는 것이 유리하지 않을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된 계기고, 그래서 차라리 내재화하자.
자국에서 생산하자. 뭐 이런 종류의 고민을 더 집중적으로 기업들이 하게 된 계기가 된 겁니다. 거기에 정말 활용점정이라고 할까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이것으로 인해서 공급망이 완전히 막혀버리는 일이 벌어지죠. 이 전쟁의 의미는 사실 경제 제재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려왔어요. 당신 러시아산 원유 쓰지 마세요. 당신 러시아산 천연가스 쓰지 마세요. 이런 경제 제재를 가하는 거예요. 그런데 러시아는 세계 최대 원유 생산국 중에 하나이고 세계 최대 천연가스 생산국, 세계 최대 알루미늄 생산국, 세계 최대 팔라듐 생산국, 세계 최대 비료 생산국, 세계 최대 밀 생산국, 세계 최대 자원만 나열하면 오늘 강의 끝날지도 몰라요. 이만큼 러시아는 세계 최대 자원국이고 우크라이나도 만만치 않다라는 것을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죠. 그런 나라로부터 공급 차질이 추가적으로 발생하면서 공급망이 탁 막혀버리는 공급망 병목 현상이 야기됐었던 것이다. 그런 과정에서 아, 이렇게 공급망이 탁 틀어 막히니까 뭔가 공급망을 재편해야 되지 않겠어? 하는 생각을 충분히 갖기에 뭐 부족함이 없죠. 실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각종 원자재 가격이 치솟았죠. 각종 원자재 가격이 치솟는데 거기에 뭐 이상기후나 이런 일들까지 같이 맞물리면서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역사상 고점을 갱신하고 곡물 가격 지수도 역사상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세계 주요국들이 야, 우리 자국 먹을 밀도 부족하니까 다른 나라에 수출하지 마. 밀 수출 차단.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는 닭고기 최대 생산국 중에 하나인데 닭고기 수출하지 마. 뭐 어떤 나라는 우리 인도네시아 팜유 최대 생산국인데 우리 팜유 수출하지 마. 우리나라 먹을 것도 없어. 우리나라 물가도 안정시켜야 돼. 그러면 세계적으로 이런 보호무역 조치를 단행하니까 추가적으로 식량 가격이 더 오르는 거예요. 그렇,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던져졌던 것이다. 공급망 차질의 역사였던 거예요. 실제 말이죠. 최근 들어서 각종 분야에 여러 가지 교역을 제한하는 보호무역 조치라고 볼 수 있겠죠. 관세 장벽을 동원하고 있는데 이 제품 백 원에 수출하는데 이십 퍼센트 관세 때리면 백이십 원이 돼요. 그러면 이거 백 원일 땐 사겠지만 백이십 원일 땐 안 사고 싶거든요. 이렇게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이 기업의 이 제품 수출을 차단하는 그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특히 이십이 년 들어서 어떤 분야에 대한 강한 관세를 적용합니까? 에너지 분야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특히 기후변화 협약과 관련해서 온실가스를 감축시키고 그런 관점에서 더 노력을 부과하는 게 뭐예요? 그린딜이라고 하죠. 그린딜. 당신 이산화탄소 저감 노력했어? 안 했으면 나 수입 안 할래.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기후변화에 대한 어떤 이슈를 어, 공급망 차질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보호무역 조치로 어, 단행하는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 지금까지 공급망 차질의 역사를 경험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제 공장을 중국에 두지 말자, 아예 세계의 공장을 이동시키자 하는 차이나 엑소더스 열풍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에이치피, 델, 폭스콘, 소니, 엡슨, 닌텐도 할 것 없이 글로벌 다국적 기업들이 이제 생산기지를 중국에 완전히 두는 것이 아니라 생산기지의 일부나 전체를 완전히 이동시켜 나가자 하는 의사결정을 적극적으로 단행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신세계는 이마트 현지 매장을 철수한 바 있고요. 삼성전자도 공장을 철수하거나 씨제이푸드빌도 마찬가지, 각종 뭐 기업들이 철수하거나 철수할 계획을 어, 정한 구조조정 내용을 설정한 그런 시점이 십칠, 십팔, 십구 년 요 정도 됩니다. 미중 패권 전쟁이 격화되면서 더욱 그런 거예요. 세계의 공장이 완전히 대이동을 어, 시작한 겁니다. 이 공급망 재편이 어떻게 이루어질까? 그럼 공급망 재편의 미래는 뭘까? 보시는 것처럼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에 대한 지브이씨 의존도, global value chain상의 일부가 중국을 거쳐야만 하는데 중국에 대한 의존도, 중국 수입액이 급격히 비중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 그 양 자체가 줄어들고 있는 모습, 이것은 공급망 재편의 서막이지 않나, 미래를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 애플사 같은 경우도 글로벌 공급망의 국가별 비중을 보면 근래 들어 중국에 대한 비중을 줄여나가고 미국 내부 자체 생산, 내재화에 더 집중을 두는가 하면 대만이나 베트남, 그 밖에 인도와 같은 다른 나라로 공급망 기지를 이전시켜 나가고 있다. 결과적으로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뭐 예를 들어 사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육 퍼센트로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를 낮췄다. 그러면 십 퍼센트 포인트를 어디서 올립니까? 자체 생산, 미국, 대만, 베트남, 인도 등지를 통해서 결국 차이나 엑소더스를 보여주는 모습이고 공급망 재편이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다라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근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급망 재편 같은 경우는 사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코로나십구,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뭐 그 밖에 미중 패권 전쟁, 뭐 금융위기 이후의 리쇼어링 열풍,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맞물려서 공급망이 재편되는 거 사실입니다만 구조적으로도 그러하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국가별 최저임금 현황을 보면요, 중국이 이제 더 이상 인건비가 저렴한 나라가 아니에요. 중국보다 더 저렴한 인건비의 나라를 찾아서 기업들은 이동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근거죠. 실제 저임금을 활용하는 그 저임 활용 목적의 투자, 그러니까 제조기지를 두는 이유가 뭐예요? 첨단 기술을 이용하기 위해서도, 제조기지를 중국에 두는 이유가 또 중국의 시장을 겨냥하기 위해서도 있어요. 여러 가지 목적으로 중국의 생산기지를 두겠죠. 근데 저임금 노동자를 활용하기 위한 목적의 제조기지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목적이 있단 말이죠. 근데 저임 활용 목적 투자 비중이 중국의 경우 급격히 감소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오히려 중국보다 더 저렴한 나라 베트남을 향해서 많이 이 투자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고, 그 밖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미얀마 이런 등지의 저임금을 활용한 그런 목, 그런 목적 속에 어떤 제조기지 투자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보면 어, 향후에도 이미 중국이 고도의 성장을 마치고 중산층이 늘어나고 최저임금 수준도 올라가고 더 이상 중국의 생산기지를 둘 필요가 없다라고 느끼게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거대한 변화 속에 그러면 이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이 한번 소위 베트남이나 그 밖에 아시아 신흥국으로 전환되고 말 것인가, 아니면 정말 거대한 다른 공급망 재편이 시작될 것인가 라는 궁금증이 드실 텐데, 제가 이 영상이 하도 길어질 것 같아서 인도편을 따로 냈습니다. 그 인도편은 다음 주를 꼭 기대해 주세요. 공급망 재편의 그 주인공은 사실 인도가 될 것이고, 현재는 공급망 재편의 그 주역이 베트남일지 모르겠지만 일시적인 것이고, 말 그대로의 거대한 공급망 재편의 그 미래의 모습은 인도가 될 것이다. 인도가 어떤 경제적 의미가 있고 또 실제 공급망 재편, 미래의 생산기지로서 정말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따져보는 그런 시간을 다음 주에 여러분께 영상을 공개해 드릴 테니까 꼭 기대해 주시고, 그때 정말 인도로 생산기지가 재편될 것인가, 인도는 또 어떤 경제의 국가일까, 이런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화답해 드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